안녕하세요, 부심입니다. 사실 요즘 별 재미도 없는 영상 만든다고 계단을 좀 많이 올랐더니 야, 체력이 예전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선한 바람 불어오는 초저녁에 운동이라도 할 겸 워킹 스트리트를 가로질러 저의 아지트인 프라탐낙 체육공원으로 갑니다. 해질 무렵 워킹 스트리트 거리를 지나는데요. 이놈의 전염병 사태 이전의 거리와는 완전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전 이 시간대이면 영업 준비로 한참 부산함을 보이던 이곳이 지금은 아주 한산합니다. 음악 소리도 없고 거리도 어둡고 예전엔 이 거리에 볼 수 없었던 오토바이들도 주차되어 있어 살짝 낯선 느낌마저 드는데요. 빨리 이 사태가 끝나고 예전의 활기찬 모습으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길은 제가 자주 지나는 길입니다. 그런데 매번 지날 때마다 새롭게 느껴집니다. 아마도 바다 풍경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이곳은 파타야에서 보기 힘든 해발 몇십 미터도 안 되는 작은 동산으로 가는 길입니다. 중간중간 걸어서 오를 수 있는 오솔길도 있습니다. 근데 전 새심장이라서 못 갑니다. 올라가다 원하지 않는 개님들을 만날까 싶어 가급적이면 개님들을 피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데 드라이브 하기에도 참 좋은 도로입니다. 무엇보다도 어, 주변을 조망할 수 있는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곳에 올라와 보면 파타야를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도 있고 시민을 위한 체육공원도 있고 그리고 왕립 해군의 아버지라 불리우는 분의 사원도 있고 빅부다상도 있고 공자사당도 있고 여러가지 다양한 볼거리가 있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다양한 산책로가 있기 때문에 지겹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것은 공기도 좋고 주변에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어 콘도 헬스장에서 혼자 운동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주로 저녁 시간대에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 그 이유는 아무래도 아침이나 낮 시간대보다는 조금 덜 더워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운동기구를 이용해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체육공원이라 별도의 입장료 없이 누구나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프라탐낙 주변에 계시는 분들은 산책 삼아 나와서 운동하시면 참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잠시 다른 분들의 운동하는 모습 좀 보시죠. 저도 잠시 화면을 끄고 운동을 좀 하겠습니다. 남들 운동하는데 카메라로 찍으면서 하는 것도 좋아 보이지는 않는 것 같고, 어, 또 제가 힘들어서 헥헥거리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지도 않고 해서 영상 촬영을 잠시 멈추겠습니다. 이 점 양해 바랍니다.
자, 운동을 마치고 찾아온 이곳은 체육공원 바로 옆에 있는 크롬 누앙 촘폰 모뉴먼트인데요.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태국 왕립 해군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차크리 왕조 라마 오 세의 스물여덟 번째 자녀인 압하카라 키아티 봉스의 동상이 있는데요. 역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소원을 빌며 이분을 참배하고 있네요. 이곳은 같은 장소에 있는 전망대인데요. 밤에 보는 파타야의 야경 참 좋네요. 한번 보시죠. 아니 또 뭐야 이거, 웬 개들이 이래 많아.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